제가 작년 2014년에는 거의 약간 100위권이었거든요. 100위권. 예. 100위권이다 보니까 시상식에 뭐 갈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예. 아, 이제 2015년 말까지 제가 한 50등을 유지한다면 뭐 시상식을 뭐 갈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뭐 시상식 그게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예. 뭐 어차피 뭐, 저 뭐 제 방송은 여기서 하면 되니까 저희 집에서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한번 가서 무슨 얘기를 하나 한번 들어보고요. 예, BJ들, 예, 뭐 얘기하면은 아무래도 좀 공감하는 것도 좀 있을 것 같고. 살 좀 빼야 되겠는데? 만약에 간다 치면은, 예. 상금 좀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상금 좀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 그거 한번 할까? 공약 한번 할까? 자, 공약 한번 합니다. 만약에 저 상금 만약에 받잖아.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시상식에서 받은 상금 있잖아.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쓸까? 약간 쫓겨난 저 소정모 같은 걸 해가지고 한턱 쏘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그거는 뭐, 예, 좀 세금 떼고 주겠지, 백방. 아프리카 좀 세금 떼는 거 좋아합니다. 기부? 기부도 좀 괜찮아요. 혹시 같이 뭐 연탄 저 나르실 분 있나요? 어? 같이 이제 연탄 한 나르, 기부 좀 괜찮지 않나? 기부 같은 것도 괜찮네요. 기부는 저 깝도이가 요새 좀 힘들다는데 깝도이 이제 주머니 속으로 기부 좀 해야 되겠네요. 아! 포토로신가? 역시맨! 새끼. 이럴 때 바로 일꾼 개업치기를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안 가도 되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아, 나 깨림직하네, 씨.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서플이 하나 막혀가지고. 아, 오지게 안 뚫리네.
스타2는 안합니다. 예. 스타2는 뭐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안합니다. 예. 뭐 말이 솔직히 스타크래프트 2지 뭐 스타1이랑 좀 많이 다르잖아요. 예. 새로 익혀야 되고. 대충 뭐 기본적인 유닛은 뭐 다 비슷하지만, 아, 이 포기를 안 하네요, 이 양반. 이 고승덕 책 읽은 거 아니야, 이거? 어? 고승덕 책 중에 그거 있잖아. 저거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은 없다. 저거 읽었구만, 이 새끼 저거. 고승덕 스타일이구만. 진로 많이 왔는데. 저 고승덕 변호사의 그 책을 읽으면은 그 얘기가 나옵니다. 밥 먹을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밥을 갈아가지고, 예, 먹었다. 예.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Forces are under attack.
Control man! Yo man! 뭐.
Prepped and ready.
벽화해야지. 아, 게임 시작하고 나서 바로 누르면요, 그게 이제 안 될 때가 있어요. 한 30초 정도 지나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Need medical attention?
Add-on complete.
Right away, sir. Report for duty. Yes, sir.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I read you. Report for duty. Yes, sir. Report for duty. Yes, sir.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I read you. Roger that. Orders, Captain. SCV good to go, sir. Roger that. Report for duty. Roger that. Right away, sir.
오케이. 아, 됐다. 좀 이제 안심이 되면서 무난하게 메카로 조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Vulture, 아, Vulture 플레이도 잘하죠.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까꾸라꾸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dd-on complete.
예.
Insufficient Vespene gas.
어허. 아, 롯데리아에 갑자기 새우버거 먹고 싶다. 새우버거. 나초에? 나초가 또 아빠를 또 보고 싶은 모양이구만. 자식 기특하구만. 그래, 저 까꾸라꾸님 저 뭐 채팅 관리 잘한다면서 뭐 소문이 났던데. 약간 좀 이승기 약간 짝퉁 그 인애 그 방에서 그 매니저 하고 계시대요. BJ 로컬하고 약간 이승기 약간 좀 짜가리 이승기 아닌가요? 아, 네, 닌자님, 예. 닌자님 혹시 저한테 이제 패매 보내셨나요? 페이스북 메시지. 두 개 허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esearch complete.
제가 나중에 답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닌자님 고마워요. 예. 두 개 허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돈이 왜 이렇게 모자라지?
Not enough minerals.
흐흐.
캐리어인가 이거?
Complete.
캐리어하네.
Add-on complete.
견제도 하네. 보통이 아닌데 애들? 어? 견제를 해. 아, 이 멍청한 놈들 한 명이 가고 그 다음에 가면 되잖아. 바보 새끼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read you. Yes, sir. Orders received. Right away, sir. Yes, sir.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Sir. Orders, Captain. I read Report for dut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can't build. Something's in the way. I can't build.
Add-on complete. Vespene gas.
I read you. Ready to roll out. Yes, sir. Ready to roll out. 게임이 질 것 같진 않은데 상당히 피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게임이 상당히 피곤할 것 같다.
Base is under attack.
Yes, sir. Destination, order, sir. Identify target. Right away, sir. Affirmative. Roger that. 아!
1kill. 오, 다행이다, 야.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1kill 다행이다, 야. 진짜.
Destination, identify target, absolutely.
오, man.
Yes, sir. Ready to roll ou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sir.
아주 바보짓 하네, 이것들, 진짜. 아유, 바보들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같은 편 병력은 리콜이 안 됩니다, 예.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프로토스 해가지고 전부 다 리콜 할 생각밖에 안 할 겁니다, 예, 아마. 프로토를 너무 많이 지어놨네, 이 양반. 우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맞다. 아까 캐리어였지, 저 양반. 맞다, 맞다, 맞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날려, 날려, 날려. 무조건 날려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디 갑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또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날려야 되는데. 아, 이마 노란색 요마가 좀 짱나네. 견제도 좀 할 줄 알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그것만은 하지 마라. 아프다.
Add-on complete.
보자 보자 하니까.
Upgrade complete.
오케이, 2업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Complete.
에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5kill? 가스에 있는 것만 좀 죽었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만 좀 때리라고 이 포토야. 잠깐만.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캐리어가 쌓이기 전에 날려서 다행이다. 큰일 날 분. 아, 하템 천국이네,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roceeding. Roger that. Ready to roll ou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ceiving headquarters. Proceeding. Greetings, Command.
뭐야?
Identify target. Destination. SCV good to go, sir. Visual. Yes, sir. Destination.
씨, 커세어 봐라, 이거. 그래, 커세어 많이 뽑아놔라. 그 덕분에 네 병력이 안 나오니까 별로. 사요나라, 우리와 함께 인사할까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어디 지지니? 또라이니? 상대 정신줄을 놨어요. 지 입구 다른 데다가 얘 질럿을 향해서 하템을 쌩 뿌리네요. 제정신이 아니네요.
Affirmative, sir. Yes, sir. Delighted to, sir. Anyone visual? Identify target.
EMP 쇼커! 어, 맨.
Orders, sir. Destination.
Your forces attack.
언제 왔노, 이거? 어! 어!
Identify targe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막 잊을만 하면 오네. 아, 새끼 얄밉네.
Destination. Identify target. Proceeding.
띵싱, 싱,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라인 좋다. 와! 살았구만. 라인 너무 좋아 지금. 뿅!
Upgrade complete.
뿅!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뿅! 이 어디 갔니? 하나 날아가고 없네?
Yes, sir. We have you on visual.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좀 깎아놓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내가 뭐 적은 자나, 이 양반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키핑맨? 지금 누구 앞에서 키핑맨? 이 자식 봐라.
Base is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Receiving headquarters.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Orders, sir. Excellent. Identify target. Yes, sir. Destination. Have you on visual? Greetings, Command. Orders, sir. Receiving headquarters. Yes, sir. We have you on visual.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시청자분인가요? 오, 센스 있네. 추천 질차 말고 넌 지지를 치고 빨리 나가주시길 바라겠어요. 좋습니다. 좀 한다 근데 견제 좀 할 줄 안다. 커세어를 갖다가 너무 많이 쓴다. 두 마리만 하면 되거든.